자격 취소 암기법 보겠습니다. 공인중개사 자격 취소, 부양정지, 범사사사 횡배. 부양정지, 범사사사 횡배입니다. 자, 부모님 부양을 정지하면 깜빵 가죠. 부양을 정지하면 깜빵 갑니다. 깜빵 간다가 범사사사 횡배예요. 자, 부부터 보겠습니다. 부, 부정한 방법으로 공인중개사의 자격을 취득한 경우 자격 취소입니다. 양, 다른 사람에게 자기의 성명을 사용하여 중개 업무를 하게 하거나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양도 또는 대여한 경우 양대나죠, 양대. 그래서 양, 정지, 자격 정지 처분을 받고 그 자격 정지 기간 중에, 정지 처분 받고 기간 중에 하면 안 됩니다. 중개 업무를 행한 경우 자격 취소 사유입니다. 그 다음에 범사사사 횡배다 뭐냐면요. 이 법 또는 공인중개사 직무와 관련하여 형법 백십사 조, 제이백삼십일 조, 이백삼십사 조, 삼백사십칠 조, 삼백오십오 조 또는 삼백오십육 조를 위반하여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은 경우, 이게 뭐냐면요. 범부터 보겠습니다. 범죄단체 조직죄, 그래서 범, 그 다음에 사문서 위조 변조죄, 그래서 사, 그 다음에 사문서 위조 등 행사죄, 그래서 또 사, 그 다음에 사기죄, 그래서 또 사, 사가 세건이죠. 범사사사, 그 다음에 횡배, 횡령죄 및 배임죄, 이렇게 해서 범사사사 횡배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인중개사 자격 취소는 부양정지 범사사사 횡배, 이렇게 쉽게 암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